반갑습니다. 삼월 이십삼일 SG세계물산 쌍방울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SG세계물산 먼저 보실게요. 여러분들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계속 칠백 원대 잘 유지하고 있다고 어저께 방송에서도 말씀드렸고, 오늘 위로 살짝 올려놓고 다시 밑으로 내리면서 종가만 묻혔습니다. 영 점 이팔 퍼센트 거의 종가 보합에서 끝났어요. 여러분들 이 종목 흔들리지 마세요. 흔들리지 마시고 계속 여기에서 꾸준하게 분할 관점으로 매수하시면 된다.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일단 칠백 원대를 깨지 않고선 계속 유지를 하고 있다는 건 굉장히 좋은 모습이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결국에는 이백사십 선을 터치하면서 계속 뚫으려고 시도할 것이다. 그리고 매물대도 여기 위에 있는 매물대는 별로 없다. 그럼 결국에는 이백사십 선 뚫고 올라간 다음에 여기 있는 매물대를 뚫으러 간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일단 결국에는 여기에서 이 위아래로 계속 흔들면서 이백사십 선 위로 올려놓을 것이다. 저는 그렇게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일단 여러분들 지금 자리, 현재 자리 나쁘지 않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계속 위아래로 계속 흔들다가 이렇게 위로 올려놓으면서 여기에서 주가를 유지하고 있거든요, 여러분들. 그러면 칠백 원대 위에서 신규 매수 하셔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매수를 하실 분들은 여기서 분할 관점으로 매수하셔라. 지수 상황이 무너지면 무너질 수 있고 지수가 반등을 치면 세게 올라갈 가능성도 있는데, 오늘 지수가 올라갔는데, 올라갔는데도 요 종목 같은 경우는 살짝 무너지면서 끝났거든요. 결국에는 다시 위아래로 여기서 유지하면서 다시 위로 올라갈 것이다. 저는 그렇게 보여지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너무 세게 흔들리지 마시고 지금 상황에서는 평균 단가를, 평균 단가를 이렇게 맞춰놓는 방향성을 좀 그렸으면 좋겠다 라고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투자자 함께 보실게요. 투자자 보시게 되면 외국인이 사들였고요. 개인이 털었습니다. 기관에서 조금 들어왔고 금융투자에서 조금 나갔네요. 의미 없는 거래량을 냈습니다. 기타 법인에서는 조금 털었고요. 기타 외국인에서 사고, 사들이고 있는데, 결국에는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끌어가는 외국인이랑 개인이 주거니 받거니 계속 하면서 주가를 위아래로 이렇게 흔들고 있다. 저는 그렇게 판단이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나쁘지 않다. 외국인이 지금 보유 물량이 조금 많기 때문에 결국에는 위아래로 흔들지라도 결국에는 올라간다. 저는 그렇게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기사 함께 보실게요. 기사 보시게 되면 뭐 딱히 나온 기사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없고, 지수 체크하시면서 지금 지수의 방향성이 이제 위로 방향성을 좀 잡은 듯한데 결국에는 여기에서 흔들릴 가능성이 있거든요. 위아래로 아직까지 완벽하게 위로 올라가는 자리는 아닙니다. 근데 지금 제가 볼 때는 위로 올라갈 것 같아요, 지수는. 그래서 지수의 방향성 잘 보시면서 체크하시면서 끝까지 매수를 꾸준하게 분할 매수 관점으로 접근하셔라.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이 종목 결국에는 여기 칠백 원대만 깨지지 않고 유지를 하게 되면 결국에는 요 이백사십 선 위로 올라가면서 제가 볼 땐 계속 계속 이, 이 패턴으로 위아래로 흔들면서 올라갈 가능성이 있고, 그 다음 여기에서 바로 이슈 걸어가지고 이백사십 선 위에서 바로 점프 뛰는 경우가 있는데, 제가 볼 땐 둘 중에 하나다 라고 판단이 돼요. 밑으로 세게 하락하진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일단 거래량을 세게 냈고요. 턴 흔적이 없습니다. 결국엔 털려면 위로 올려야 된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다음 종목은 쌍방울입니다. 쌍방울 같은 경우도 여러분들 계속 유지를 하고 있어요. 유지하고 있고, 아직까지 방향성은 위로 잡지는 않고 밑으로도 아직까지는 괜찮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한 일주일째 계속 이 여기에서 계속 위아래로 조금씩 흔들면서 계속 패턴을 위로 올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저는 지금 나쁘지 않은 자리라고 판단이 되는데 아직까지 육백삼십 원을 뚫고 올라가지는 않고 있어요. 그리고 뭐 아예 내릴 거면은 아예 내렸어야 되는데 내리지도 않고 계속 여기에서 그냥 위아래로 계속 흔들기만 하고 있어요. 조금씩 영 점 육오 퍼센트 마이너스입니다. 거의 종가 보합 근처에서 끝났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지금 이 자리는 저는 나쁘지 않은 자리라고 판단이 되고 있는데 아직까지 육백삼십 원을 뚫지 못하고 가고 있기 때문에 여기 육백삼십 원 뚫고 올라가던가 아예 바닥권 밑으로 빠지게 되면 다시 매수하셔도 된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일단 이 종목 자체 나쁜 종목은 아니에요, 여러분들. 나쁜 종목은 아닌데 동전 주고 일단 흐름이 위로 한번 세게 올려놓고 계속 흘렀어요. 그리고 밑에까지 다 빠진 상황이었고 다시 반등을 주는 여기 육백삼십 원 위로 올려놔야지 이제 반등 자리가 확실하게 되고 있는데, 저는 일단 아직까지는 나쁜 상황 아니다라고 판단이 되고 있거든요. 결국엔 지수도 다시 위로 올라가고 있고 계속 지수가 우-, 방향성이 위로 잡은다면 결국에는 여기에서 세게 위로 올라가면서 다시 여기에서 평균 단가가 올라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지금 자리는 아직까지는 방향성 좀 애매하지만 저는 뭐 내일쯤부터는 방향성에 따라서 살짝 올려놓으면 다시 매수를 하셔도 될 거란 생각은 들긴 해요. 그래서 지금 애매한 자리긴 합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뭐 하루 이틀 더 지켜보실 분들은 지켜보시고, 저는 일단 지켜볼 생각이거든요. 지켜보고 아직까지는 확실한 자리가 아니기 때문에 저는 또 확실한 자리를 좀 좋아하는 편이라서 확실하게 위로 올라가려고 마음을 먹는다 했을 때 그때 저는 다시 매수를 할 거고요. 그럼 아예 밑으로 좀 하락을 하면서 여기까지 다시 왔을 때 육백 원 초반이나 아니면 오백 원 후반대까지 다시 오면 그때는 세게 들어갈 거고요. 지금 자리는 조금 어디로 위로 아래로 떨어질지 아니면 올라갈지 모르는 자리이기 때문에 애매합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서 세게 들어가기에는 밑으로 하락할 가능성도 있고, 그래서 조금 애매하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하루 이틀은 더 지켜보셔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전 개인적으로. 그래서 조금 애매한 자리는 좀 피하고, 아예 떨어질 거면 밑에서 매수를 하시던가 아니면 위로 올라갈 것 같다 생각이 되면 조금 위에서 매수하셔도 됩니다. 보통 그렇게 위아래로 방향성을 잡는데 일단은 아직까지 방향성을 못 잡고 있다. 저는 그렇게 판단이 되고 있어요. 근데 결국에는 저점이다. 지금 현재 다 저점이에요. 여기까지 저점이기 때문에 저점에서 잘 지지를 받고 다시 반등을 치면서 올라가는 자리이긴 한데, 일단은 시간이 걸릴 거예요. 여러분들. 시간이 걸리면서 다시 여기서 매물 잡아먹으면서 올라가야 하기 때문에 시간은 좀 걸릴지언정 결국에는 올라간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기사 함께 보실게요. 기사 보시게 되면 뭐 딱히 나온 기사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딱히 나온 기사 없고요. 계속 뭐 후원 기사만 이렇게 나오고 있고, 결국에는 얘네들 이미지 쇄신하려고 지금 여러가지 기사를 때려가면서 계속 위에 주가의 방향성을 위아래로 흔들고 있거든요. 음, 결국에는 올라간다라고 생각이 돼요. 그래서 요 종목도 꼭대기, 여기 꼭대기에서 물려 계신 분들, 이쯤에 물려 계신 분들은 분명히 평단가를 조정하시는 시간이 필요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평단가 조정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평단가를 여기 이백사십 선 밑으로 맞춰 놓으신 분들은 조금 더 끌고 가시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여기 육백 원대 안에만 평단가를 맞춰 놓으시면 결국에는 세게 올라간다. 저는 그렇게 판단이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육백 원대 안에만 평단가를 조금 맞춰 놓으시면서 끌고 가시면 된다 라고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일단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생각 어떠신지 궁금합니다. 오늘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